안녕하세요, 와이엠카 이재홍 매니저입니다. 신차값은 부담되고 연비는 아끼고 싶고 실내는 고급스러웠으면 좋겠다, 이 조건 모두 충족하는 차량 바로 여기 있습니다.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대로 하이브리드의 경제성과 최고 등급 캘리그래피의 감성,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일 인 신조, 무사고 모든 보증까지 남아있는 완성형 중고차, 심지어 판매 금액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차량제원 설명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등록 이천이십삼 년식 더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이륜 캘리그래피, 주행거리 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 사천오백칠십팔만 원, 추가 옵션 육십만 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 쓰리가 추가되었습니다. 거기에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은 모두 남은 차량입니다. 풍부한 옵션이 장착된 캘리그래피 등급의 추가 옵션까지 더해 더욱더 편의를 드릴 예정인데요. 컨디션 체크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본네트는 스크래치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백화현상 없이 깨진 곳 없이 아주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반대편 헤드램프 또한 깨진 곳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는 캘리그래피 전용 그릴이 장착돼 고급스러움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전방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장착되었고요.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스크래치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휠은 십구 인치 알로이 휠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컨티넨탈 고급스러운 타이어 장착됐습니다. 타이어 tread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당연히 없고요. 밑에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스크래치나 까짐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에 적용되어 있고요. 일 열, 이 열 이중접합 차앞유리 모두 장착돼 정숙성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라인까지 문콕 단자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휠도 주차 흠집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 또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엘이디 리어 콤비 램프, 밤에도 아주 환하게 비쳐 안전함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마찬가지로 깨짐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 스크래치 흠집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싼타페 트렁크 내부 또한 넓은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전 차주의 애정이 담긴 트렁크 매트까지 장착되었습니다. 까지기 쉬운 가니쉬 부분들까지 흠집 찾아볼 수 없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옆에는 타이어 리페어 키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을 폴딩하게 되면 이렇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족 여행으로 캠핑이나 차박 아니면 짐을 날라도 이렇게 넓은 공간 보여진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스크래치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뒷도어, 앞도어, 프론트 휀다 라인까지 문콕 단차 찾아볼 수 없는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고요. 밑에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네 바퀴 모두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요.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엠카는 백 퍼센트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기록부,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용도 이력 없고 미세누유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교환은 본네트 교환과 조수석 프론트 휀다 교정이 있다는 점검자의 의견이 있습니다. 이 두 부위는 차체 프레임이나 골격에는 전혀 영향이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주행 성능이나 안전에는 이상 없는 안전한 차량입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허위, 침수, 도난 이력이 있는 차는 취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차량 전체적으로 짧은 주행거리답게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자랑했는데요. 이 차의 진짜 매력은 바로 실내에 있습니다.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도 짧은 하이브리드 중에 실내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차량 흔하지 않습니다. 지금 들어가 보시죠. 이 열 공간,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이 열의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충족하는 공간이었고요. 아, 이 실내 베이지 시트 보이십니까? 고급스러운 감성까지 챙겼고요. 캘리그래피 등급이라 실내도 엄청 고급스럽거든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반대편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Armrest를 열어보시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는 이 구 컵홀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이 열 에어 벤트와 밑에는 dual 유에스비 포트와 차박에 용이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컨디션 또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엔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천장 보여주고 있고요. 오염 또한 없는 모습입니다. 이 열 컨디션 같이 함께 확인해 봤는데요. 최상위 트림 캘리그래피 등급이라 눈으로 보나 손으로 만져보나 고급스러움과 실용성까지 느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이제 일 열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컨디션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는 상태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옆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방지와 그 옆에 전동 트렁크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스위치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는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적용됐는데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네요. 천장에 엘이디 룸 램프 밝게 잘 비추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하이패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됐는데 그 앞에 투 채널 블랙박스 룸미러가 장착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인성 좋게 앞쪽을 비춰주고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꺼져서 뒤쪽 후방 모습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기능을 이용하실 땐 이 버튼을 누르셔서 다양한 기능 확인하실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십 점 이오 인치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밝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에는 각종 버튼류들 까짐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공조기 버튼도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토 에어컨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싸제 기어 노브가 장착되어 있는데 정품 기어 노브는 저희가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그 아래는 오토 홀드, 주차 감지 센서, around view 카메라 버튼 전부 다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통풍 시트 앞좌석 적용되어 있는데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통풍 시트를 잠깐 켜놨습니다. 그만큼 이제 통풍 시트가 없는 차는 상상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 당연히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컵홀더와 그 옆에 유에스비 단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차량 버튼에 들어가시면은 다양한 주행 보조 옵션들이 추가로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자를 위한, 가족들을 위한 옵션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안전 사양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다중 충돌 방지 제동 시스템인데요. 보통 교통사고가 한 번 나면 운전자는 당황하거나 충격으로 인해 추가 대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사고를 인지하는 순간 차량이 스스로 제동을 걸어 이 차 사고로 이어지는 위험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속도로 이 차 사고 치사율은 일반 사고보다 다섯 배 이상 높다는 조사도 있을 정도니까요. 내 가족과 나를 지키는 중요한 옵션인 것 같습니다. 핸들 상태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paddle shift와 그 아래쪽으로 스마트 크루즈를 위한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인성이 좋은 모습인데요. 후측방 모니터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왼쪽, 오른쪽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는 삼만 사천오백삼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셔서 디자인까지 바꿀 수 있는 모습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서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를 도와주는 모습입니다. 실내 외관 컨디션 모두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제 금액이 슬슬 궁금해지시죠? 금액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빨리 나가서 가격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더뉴 싼타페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이륜 캘리그래피, 주행거리 삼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신차 금액 사천오백칠십팔만 원이었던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삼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짧은 주행거리와 용도 이력까지 없는 일 인 신조 차량, 제조사 보증까지 모두 남은 든든한 차량인데요. 엔카 기준 동급 매물 대비 약 백만 원 정도 저렴한 매물이어서 가성비 부분까지 아주 완벽한 차량입니다. 특히 캘리그래피 등급만의 고급 내장재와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기능, 그리고 이 차 사고까지 예방하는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와 가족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선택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